이긴 것 같은데요, 님들? 나가세요. 안녕하세요, 수수민생입니다. 이번 덱은 룰루쉔인데요. 룰루가 버프되기도 했고 한번 당해보니 너무 허탈하게 제가 킬각을 당해가지고 저도 한번 플레이해본 덱입니다. 진짜 빠르면 사 라운드에도 상대방을 잡을 수가 있어요. 엄청 빨라요. 대신 라운드가 가면 갈수록 진다고 보시면 되긴 합니다. 이제 그래서 멀리건이 되게 중요한데요. 그냥 일, 이, 삼, 사 하시면 되고 상대방의 필드 정리기를 생각하며 결이나 날카로운 시야를 잘 챙겨주세요. 이제 그렇게 의식하면서 초반 필드 전개 후 끈질긴 추격이나 황금빛 방패로 끝내시면 됩니다. 이제 지원 덱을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한 번쯤 추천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 체냐님이네. 뭐 있나? 닉네임이 왜요?
자, 출발! 저리 가.
삼 코스트에 뭐가 나올지를 모르겠다. 근데 난 좀 세게 때리고 싶어.
와, 룰루, 나도 픽스를 만들어. 맛 좀 봐라. 크게 크게.
뭐가 있나? 근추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아, 너무 일 코 이런 게 많다. 얘, 얘는, 얘는 좀 뺄 필요 있을 것 같아요. 관리인. 얘까지는 굳이.
불멸자라 탐욕을 부려 좋은 게 뭐지? 산산조각 내주지.
끈추. 근추. <laughs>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빰, 빠바바밤.
매운맛을 보여주지.
야, 이거 실화야?
바싹 튀겨주마.
빙결 없겠지. 빙결 없을 거예요. 아, 트롤 노래. 근데 나 여기서 킬각 잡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배고픈 건 용납할 수.
밴드에 숲이면서 동시에 픽스인 건 너게. 그래. <laughs> 픽스 파이팅! 픽스 파이팅!
오케이.
뭐야, 끝이야?
침몰. 이거는 만약에 피흡기 좀 적으면 이길 수 있어요. 그래, 이렇게 좀 섞어봐. 쉔은 일단 내려놓.
숲이 우리를 보호하지요. 쓰레기죠! 쓰레기 최고!
붕괴 쓰네요. 둥둥둥둥둥. 설마 주문으로 지랄하지 않을 거지?
매운맛을 보여주지.
그러지? 주문으로 지랄 안 할 거지?
신나게 웃어봐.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깽깽이반 더 빨라.
금강산도 식후경이지. 쓰레기 앉아!
쓰레기 앉아! 약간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아무래도 이거는 웬만하면 이길 거예요. 근데 진짜 웬만하면 이길 거야 이게.
누군가는 균형을 주시해야 한다.
제가 지금 핸드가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균형이 깨졌고
우와, 어지러워. 자연을 섬기는
와우!
뭐 하는 거야? 어머, 주물 어때? 잘했어.
배고픈 건 용납할 수 없지.
야, 근데 이렇게만 되면은 진짜 절긴 하다, 절긴 해. 마오카이에다가 그것만 없으면 돼. 끝! 아, 근데 이거
넌 명예롭게 싸웠다.
이건 이제 누가 더 빨리 달리나? 저거 녹광이랑 연회 정도 아마 있을 거거든요? 이거 좋고, 이거는 차라리 쉔도 선공이니까 쉔까지 갈게요. 잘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제발 렐리스만 나오지 마라.
클로, 클로! 아, 정말.
<laughs> 그니까요. 응수응수 진짜 어디다 쓰냐?
클로, 여긴 룰루야. 룰루, 얘는 클로야.
든든든든든. 녹광?
맛 좀 봐라.
그래도 이렇게 할까?
아, 못 말린다니까.
필드 보존하면서 가는 게 더 낫겠지.
크게, 크게.
날씨. 그쵸.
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도망쳐라.
여기서 끈추 같은 거 나오면 좋거든요, 이제. Too fair.
어지러워.
일단 킬각?
친구들이잖아, 클로.
나가. 나이스. <laughs>
그래.
아, 왜 이렇게 나가는 거 시원하시지? 이거 뭐, 뭐요? 이거 드레드로스 같은데 왠지 느낌이? 하던 거, 내가 아까 하던 거 같은데요? 흐짜. 아이, 흐짜.
어, 손님들이 오셨군.
제발.
그분께서 아주 기뻐하시겠어.
모르겠어요. 맛봐, 이따 좀 맛 봐야지.
와, 룰루, 나도 픽스를 만들었다고. 아니야.
와, 룰루.
우와, 얘 정말 완전 행복하겠다.
와, 룰루. 여기 일 코까지 딱 하나만 더 있으면은 좋은데.
오늘은 누구 목에 현상금이 제일 많이 걸렸나?
간다, 리.
결의가 있으니까 요걸로 조금 뭐 영코 그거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하, 어린 마녀 또 세 장. 아, 이거 세포 있어도
처절한 복수, 그 이상의 정의는 없다.
세포 있어도 일단 버틸 수 있으니까. 과식이요?
안 보래.
가망 있냐고요? 잘 모르겠어요.
난 야채들이 정말 좋아. 속도도 빠르고 쓰린 속에도 좋아.
근데 나 이거 다음 라운드에 여기서 끝낼 수 있거든요?
아, 리, 정말 날고 있어.
끈추에 이거 있으면 끝낼 것 같은데? 자, 일열 종대! 텅텅텅. 이겼네요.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 이루리라.
오, 재밌는 거 하시네. <laughs> 아, 근데 마녀 겁나 잘 나온다 진짜. 일단 이거는 빙결 때문에 데마시아라서 제가 좀 많이 힘들어요. 넥서스 딜 넣는 걸로. 너무 극단적이야? 약도 생각하면 이거 한번 묻어둬야 되고.
여긴 내 숲이 아닌데.
이거 이기면은 내가 문어 세 개 줌. 이 덱 이기면. 상성상 지는 게 맞거든요. 빙결까지 쓴다? 급속 생각이거든요. 쓰면? 나이스. 이거 한번 되게 큰데?
좀 봐라.
이거 진짜 존나 큰데 이건?
얼굴 화장은 질색이네.
룰루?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주지.
우와! 누가 깜찍 마법을 연습하고 있었네. 룰루 네가 보여준 대로 따라했어.
나도 십 딜 맞아? 난 미친놈이야 나도.
우리 이제 모험할 시간인가? 제발 안 돼. 그거는 어때? 응, 좋대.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많이 고팠구나.
일 번. 쉔까지 나간다. 이 번.
황혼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본다.
약도 하나 썼고 다 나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다 나가야 될 것 같아. 그냥
공기가 차갑군.
우리 이제 모험할 시간인가?
다 나간다.
제발 안 돼. 그거는 어때? 응, 좋대. 천천히 먹어. 이쪽이야. 많이 고팠구나. 아, 잘한다, 픽. 요 귀여운 장난꾸러기 같으니. <laughs> 해냈어. 아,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아니, 그러니까 이거 가끔 보면은 그 더 좋은 수가 무조건 있다니까?
이 땅은 우리 것이다.
마을은 이 몸이 지킨다.
이, 이럴 때 이거 잣같이 했죠 제가 지금. 트롤 노래.
검은 장미가 다시 피어날 겁니다.
<laughs> 네, 실수. 아유, 지원은 이런 거 짱구 굴리다 보면 이렇게 된다니까 꼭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난 여러분들 이해해 줄 거라고 믿어. I believe. 검투 설마?
아주 좋아.
야, 벌써 저거 됐네.
처음이라 그래. 미안.
잘철까지 있을까? 아니면 이거를 킬각 잡을 때 보자. 응수 그냥 킬각 잡을 때 쓸게요.
맞다. 보라색 만났어.
귀신 같은 인장인장. 아, 진짜 그건 아니다 본다 나는.
부랑부랑.
아, 얘한테 줬었어야 되는데. 아, 나 뭐하냐?
상대할 가치도 없군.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변신! 친구야.
아, 쉔 렙업 안 돼요. 일 스택 딱 부족하는데 응수가 딱 되네요. 메바. 방금 뽑았어. 일단 잘 철해. 방금 뽑았어 이거.
내가 승리로 이끌겠다.
아우 진짜 제발. 트롤 노래. 잔혹한 술수.
균형이 유지되었다.
이긴 것 같은데요? 이긴 것 같은데요, 님들? 나가세요. 저리 가버리세요.
하지만 킹크는
하지만 킹코드. 문어 세개 땅땅.
그래, 안녕.
그래, 안녕. 애주 아니죠? 이거는 약자도태 다 썰려나갈 것들이 너무 보이네요. 근주 들고 가자. 제발. 아, 이게 잘철이랑 그런 것 때문에. <laughs>
예리한 칼날만이 숨통을 끊을 수 있지. 덤벼라!
잘철까지 쓸 거야?
오케이.
룰루! 또 어디 갔어?
룰루. 와, 이씨, 맥 겁나 잘 나오네. 또 빙결인가? 트롤 노래. 아유, 아유, 아유. 저거 하나로 몇 번 때리려나? <laughs> 아, 뭐야, 매 세 장, 어린 마녀 세 장은 진짜 저 덱 상대로 너무한 거 아니냐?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좀 섭섭하다. 섭섭해, 섭섭해 아주.
산산조각을 너는 내가 맞지?
안녕, 반가워.
잘 철은 없을 거예요.
내가
아, 근데 나 이거 세 개 어떡하냐. 근데 진짜 저 쉔이랑은 진짜 안 맞나 봐요, 여러분들. 쉔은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
매운맛을 보여주지.
자리!
아싹 튀겨주마. 금강산도 식후경이지.
좀 약간 얌생이처럼 때려놔야지.
기다려보자고.
둔딴딴. 아, 이제는 요리사들만 나오는 거야? 미친 건가? 핸드 진짜?
역사는 잊어도 검은 장미단은 기억할 겁니다.
발사 준비 완료.
데마시아의 밥상을 위하여
아, 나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이러다가.
영광을 위하여
전투 개시.
아주 좋아.
덤벼라!
검은 장미단은 다시 피어날 겁니다.
너무 심해요. 좀 다른 거 좀 주세요, 선생님. 계속 똑같은 거 말고.
당근이 정말 날고 있어!
아이고, 하나 더 나가면 검, 해볼라 검투 이런 거 없어야 돼.
자, 출발!
천천히 가.
있으면 지지마. 아, 미쳤어요, 여러분들. 요리사 세 장, 이거 세 장, 매 세 장. 이거 맞아? 패 섞은 거 맞아요, 이거? 카드가 섞이냐고, 도대체가. 난 이해가 안 되네.
사발을 내주지.
킬각이긴 해, 빙결기 없으면.
맛있게 먹으라고.
근데 뭐 이런 킬각이 다 막히네. 깔끔하게.
조금은 아쉽군.
근주 쓰면은
대군들 어떻게 요리해드릴까?
몇 시지? 둔, 둔, 두두두둔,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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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둔.
냄비 맛 좀 봐라. 금강산도 식후경이지.
아, 근데 진짜 나 핸드 진짜 이러면 이럴 때마다 역겨워가지고 게임 못하겠다 진짜. 솔직히 이건 근데 이길 뻔했는데 <laughs> 아쉽다. 이, 이길 뻔하긴 했어.
고통은 당연한 대가.
요리사 뽑고 했어도 똑같아요. 어차피 빈결 들어간 거라서 상관없습니다 그건. 아, 근데 진짜 그냥 좀 카드가 좀 섞였으면 좋겠다 나는. 그냥 제발.